사진 속 여자의 코에 빨간 점을 십 초간 바라보세요. 그리고 하얀 벽이나 천장을 바라보며 눈을 깜빡여보세요. 신기하게도 사진의 주인공이 선명하게 나타납니다. 준비되셨나요? 멋진 바디 사진의 주인공은? 이제 하얀 벽이나 천장을 보며 확인해보세요. 강예빈님이었네요. 맞추셨나요? 그럼 두 번째 사진입니다. 얼핏 보면 못생겨 보이는 이분은? 이제 하얀 벽이나 천장을 보며 확인해보세요. 김사랑님이었네요. 맞추셨나요? 그럼 세 번째 사진입니다. 섹시한 속옷을 입은 주인공은? 이제 하얀 벽이나 천장을 보며 확인해보세요. 최여진님이었네요. 신기한 사진 다들 맞추셨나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